소장님, 날씨가 좀 흐리긴 하지만 비가 안 와서 좋아요.
네. 그래요. 좋아요.
<laughs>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셔야겠죠?
그래야겠죠.
자, 오늘은 뭘 보러 왔을까요?
땅을 보러 왔습니다.
땅.
네.
그럼요, 요즘 땅 많이 나오긴 하는데, 아, 우리 고객님들이 너무 지켜만 보시는 것 같아갖고 아쉬워요.
아쉬워요.
그럼요.
그러게요. 좋은 땅이 좋은 가격에 많이들 나오고 있으니까 꼼꼼하게 잘들 살펴보시고 그러고 나서 선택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 네.
오늘 소개해드릴 땅은 이렇게 쫙입니다.
쫙, 쫙. 아주 커요?
어, 오늘은 일, 이, 삼, 사 번으로 소개를 해드릴 거예요.
네.
네 필지, 필지마다 금액도 다르고 지목도 다르고 면적도 다르니까 입맛에 맞는 거 선택하시면 됩니다.
네 필. 아하. 다양하게 골라 먹을 수 있는 재미가 있네요.
그렇죠.
음.
삼십 일 아이스크림 같네요.
그럼요.
일단은 저희가 음, 번호를 매겨서 임의적으로 금액 가구 전부 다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적어 놓을 테니까 그거 먼저 확인하시고 영상 보셔도 좋고, 아니면 영상 보신 후에 괜찮으면 확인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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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기본적으로 담은 돼 있는 것 같네요. 전기도 있고,
근데 여기는 뭐 기반시설은 보시면 이렇게 오수관까지 앞에 다 되어 있기 때문에 기반시설에 문제는 없다, 그렇게 생각하셔도 됩니다.
건축하는 데는 문제는 없을 것 같고,
그렇습니다.
이제 내가 마음에 드는 땅만 고르면 되는 거죠?
그렇다고 봐야죠.
어, 그리고 우리 송 소장님을 쥐짜면 어떻게 되지 않을까요?
저를 쥐어짜요?
<laughs> 그렇게 해야 우리 고객님들의 입맛에 맞게 조금 더 합리적으로 하지 않을까 싶어서요.
뭐 오징어예요? 뭐, 예, 그거는 뭐 알아서 하십시오. 저 쥐어짜셔도 됩니다. 여기까지 해서 총 세 필지.
자, 세 필지? 네 필지?
네. 한 필지는 저 건물, 저 공사 현장 뒤편이에요.
아, 저, 저 건물 뒤편.
네, 그렇습니다.
어허. 그럼 그건 나중에 봐야겠네.
그렇죠.
그렇죠.
여기까지가 끝이에요. 저희가 기-, 걸어온 길을 쭉 온 게 이 번, 삼 번, 사 번이 되겠습니다.
이, 삼, 사 번. 그러면 생각보다, 어, 면적이 그래도 한 이백 평.
네, 그 언저리 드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
그쵸.
네.
응. 꽤 넓은 땅이긴 한데, 전원주택이야 뭐 백 평 지으면 좀 작고, 한 이백 평은 지어야, 아, 내 마당도 좀 있고, 텃밭도 좀 있고, 요걸 좀 써먹겠구나 하지 않을까요?
그럴 것 같네요.
그쵸.
좀 합리적인 가격이면 참 좋겠다.
네, 뭐 가격은 요즘에 합리적이지 않은 게 어디 있겠습니까?
네. 그럼요.
네. 요즘 상황에 뭐 반값 매물도 나오고 사분의 일값 매물도 나오는데 금액이 합리적이지 않으면 거래가 안 됩니다.
네. 그건 맞아요.
네, 그렇기 때문에 요즘 나오는 대부분의 매물들의 가격은 합리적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게 또 사는 사람의 욕심은 다르죠.
그럼요.
그거보다 더 싸게 사고 싶죠.
그쵸.
네, 그러니까 합리적이 아니라고 스스로 생각하기 시작합니다. 분명히 합리적인 금액임에도 자기의 어떤 의지와 생각과 맞지 않으면 합리적이지 않다고 생각하죠.
음.
근데 그렇진 않습니다.
음.
요즘 나오는 매물들이 대부분 다 합리적인 금액에 나오고 있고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.
네.
뭐 그거보다 더 싸게 가져가고 싶으시면 전화 주세요. 제가 또 말씀을 한번 드려보도록 할 테니까 그거는 송 소장한테 맡기시고 땅이 마음에 드는지 안 드는지 일 차적으로 그런 걸 먼저 확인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.
무조건. 그러면 종목에 따라서 주소 이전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것도 있고, 실질적으로 따지면 여긴 지금 도로가 다 포장이 돼 있어서 어, 다행히 괜찮아요.
네.
뭐 험하지도 않고.
네, 뭐 기반 시설도 다 있고 건축하는 데는 문제가 없고 그리고 이렇게 주변에 집들도 많이 있어서 하나의 마을을 이루기에는 상당히 좋은 이제 그런 상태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
음. 음. 네네. 아, 시원하게 바람 잘 통하는 집 만들면 너무 좋겠다.
그렇습니다.
매물 정리 부탁드릴게요.
네, 제주시 한경면 청수리가 되겠고요. 토지 면적과 지목 그리고 금액은 설명란과 고정 댓글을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계획관리지역이고요. 건폐율 사십 퍼센트, 용적률 팔십 퍼센트입니다. 조용한 숲세권에 위치하고 있고 도로폭은 약 사 미터가량이라 건축엔 제한이 없을 듯 보입니다. 전기하고 상수도, 하수도까지 인근에 위치하고 있고요. 이 인근의 버스 정류장은 걸어서 사 분이면 가실 수 있는 거리에 위치하고 있고 청수리 사무소는 걸어서 오 분이면 가실 수 있는 거리에 있습니다. 가장 가까운 바닷가가 판포포구인데요. 차로 십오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고요. 저청 초등학교, 중학교, 그리고 반딧불이를 볼 수 있는 청수 곶자왈 차로 삼 분 이내에 가실 수 있는 거리에 있습니다. 영어교육도시 차로 팔 분이면 가실 수 있고요. 마지막으로 제주공항에서는 오십 분 정도 걸리는 거리에 위치를 하고 있네요. 작은 마을을 이룰 수 있을 만한 그런 곳입니다. 음, 사실은 내가 건축을 할 수 있다면 토지를 사서 토지를 매입해서 건축을 하시는 게 훨씬 더 비용을 절감하실 수는 있을 거예요. 그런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. 꽤 괜찮은 입지를 보여주고 있으니까 이런 토지 한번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. 더 자세한 궁금증이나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저 송 소장에게 연락을 주시면 저 송 소장이 아주 성심성의껏 친절하게 여러분들에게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제주시 한경면 청수리에 위치한 집짓기 좋은 토지 매물 소개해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